오늘 말씀은 창세기 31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향을 떠나서 라반의 동네에 사는 야곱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또 그에게 복을 주셔서 그의 재산이 많아졌습니다. 그러자 라반의 아들들이 시기하면서 불평합니다. 라반은 그동안 야곱에게 제대로 품삯을 주지 않고 10번이나 바꾸면서 그를 속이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야곱의 소유가 계속 계속 늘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부르시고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명하십니다. 야곱은 아내들에게 자신의 뜻을 알리고 라반이 지금까지 자신에게 한 행위에 대해서 처음으로 밝힙니다. 이에 두 아내들도 야곱의 고향으로 돌아가자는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모든 가족을 이끌고 곧바로 하란 땅을 떠납니다. 우린 여기서 야곱과 그의 가족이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해서 밧단 아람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것을 결단하는 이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서 순종의 삶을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극심한 어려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자신을 만나게 될 때 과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믿음을 지켜야 할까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야곱과 그 가족의 결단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알아야 될 것은 결단에는 어려움이 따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라반의 아들들은 야곱의 소유가 많아지니까 점점 그에게 적대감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아버지의 소유를 다 뺏겼다고 다소 과장되게 말하는 것을 통해서 이들이 가졌던 분노가 어느 정도였는지 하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한다면 평안을 유지하기가 참 쉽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는 더더욱이 어려울 겁니다. 믿는 자답게 살려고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상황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문제들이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건강, 재물, 인간관계, 미래 등 많은 문제만 바라본다면 우리는 염려와 걱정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세상에는 믿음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3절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 약속을 주십니다. 삶에는 이동이 있습니다. 이사와 같은 지역적 이동도 있고 일이 바뀌는 역할의 이동도 있습니다. 아마 이런 것을 변화라고 해도 좋을 겁니다. 이런 변화 때에 참 결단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결단하는 것, 이것이 성도들의 바른 자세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확신이 필요합니다. 라반은 야곱의 품삯을 10번이나 바꿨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상황들이 이렇게 압박해 온다면은 믿음으로 살아갈 마음은 점점 사라질 겁니다. 어쩌면 믿음의 길을 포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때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은 라반이 품삯을 변경하는 것을 지켜보셨고 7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이렇게 하나님께서 야곱을 해치지 못하게 막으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도록 하는 암울하고 비관적인 상황 역시 하나님의 주관하심과 돌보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팍팍할지라도 결코 하나님의 손길 밖에 방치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도 구원하셔서 자녀를 삼으신 우리를 돌아보시고 인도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때로 생존이 흔들릴 정도로 재물, 건강, 자식, 환경 등에 대해서 아주 큰 변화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를 붙잡아서 승리로 이끄는 요인은 오직 하나, 하나님과의 동행뿐입니다.
야곱은 불확실함과 불안을 가득 안고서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현재 당하고 있는 고난이나 미래에 닥칠 어려움을 과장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의심하게 하고 확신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난과 갈등을 겪을 때도 여전히 함께 하시고 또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우리에게 주시는 이 약속의 말씀을 마음속에 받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에게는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나님이 이곳을 떠나라고 하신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갈 때 포기해야 될 것이 있다. 이것을 말해줍니다. 떠나야 될 것이 있습니다. 포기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삶의 저변에서 우리의 일상생활을 유지해 주는 것들이라면 그것들을 버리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라헬과 레아는 그들의 삶을 보호하고 안전하게 지켜주고 재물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떠나기로 결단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의 모든 것을 다 언제나 다 버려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세상이 약속하는 안정과 부요함에 매몰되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나가야 합니다. 이 세상이 약속하는 보호와 안전은 결코 우리에게 사실은 아무것도 보장해 주지는 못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 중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고 결단해야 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참된 안식과 생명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따르겠다 결단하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이 이런 결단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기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확신해야 됩니다. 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면, 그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따라서 결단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을 지키며 순종의 삶을 살기가 결코 쉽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을 살면서 어렵고 힘들 때 이 어려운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결단하는 성도들에게 이 시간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